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서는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광물이 더 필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만류해. 라이언의 검. 명령을 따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섬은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태양 포격을 개시할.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베스핀 가스가 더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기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연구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로봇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명령을 다.
연구 완료. 카사 대템. 우리는 다시 생각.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은폐된 유닛이 있다. 감지가 필요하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카사 대템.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업그레이드 완료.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카사 대템플라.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라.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카사 대템플라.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우리의 의지가 있다. 마아담 벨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인도하라. 적이 공격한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어둠을 내쫓으리라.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장님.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카사 대템플라. 우리의 어둠을 내쫓. 내 임무는 뭔가? 생각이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 검을 준비하라.
카사 대템플라. 생각이 확고함. 우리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카사 대템플라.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내 목숨을 내가 돌아왔다. 카사 대템플라. 동맹이 카사 내 목숨을 마유해. 내가 돌아왔다. 내 임무는 뭔가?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불굴의 의지가 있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내 임무는 뭔가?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수정탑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호막 가동.
생각은 확고하고 어둠을 내쫓으리라.
잘해주었다.
우리에겐 불굴의 의지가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집중 합체가 완료되었다.
생각이 확고하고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압도적인 생각. 내 임무는 뭔가? 우리에겐 불굴의 의지가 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지혜는 내 임무는 뭔가? 우리의 생각이 확고하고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임무는 뭔? 집중하라. 어둠을 내쫓으리라. 아침이
내가 돌아왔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수행할 수 오그마타 출동 준비 완료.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